플라톤의 명언, 플라톤 부를 말하다. 부와 빈곤, 전자는 사치와 나태함의 부모이고 후자는 인색하고 사악한 습관의 부모이다. 결국 그것은 둘 다 불만의 부모이다. 아무리 작은 도시라도 사실상 두 곳으로 나뉘는데 하나는 가난한 사람들이고 다른 하나는 부자들이다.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다. 사람을 테스트하려면 모든 재산을 취하고 부당하게 대해보라. 재산 박탈에 대해 참을성이 있지만 불공정한 대우를 용납할 수 없는 경우에는 가까이 두고 잘 대우해 주도록 하라. 부자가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다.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조상의 명성을 받아들이고 존경하는 그것만큼 수치스러운 것은 없다. 정직은 부정직보다 돈에서 멀어져야 한다.